V-Ray for Maya를 무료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카오스 그룹에서 개인에 한해서 무료로 V-Ray for Maya를 사용할 수 있게끔, 물론 뭐 마야 아니라 다른 맥스나 스케치업, 뭐 다른 프로그램 V-Ray도 똑같은 방법으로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홈페이지로 오셔서 V-Ray for Maya 클릭을 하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피엘이라고 있어요. 얘를 클릭을 해주시면 이게 이제 개인용으로 무료로 쓰실 수 있는 예, 버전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클릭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테스트 시작하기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로그인 화면으로 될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처음이신 분들은 이 Create Account 클릭하셔가지고 계정 만들어 주신 다음 예, 로그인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로그인 해주시고요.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뜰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예, Individual 체크해 주시고 Start Now 클릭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그냥 바로 구십 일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. 구십 일간 사용하실 수 있는 라이센스가 발급이 되고요. 여기서 이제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해당 내 마야 버전 이천이십이나 뭐 이천십팔 버전으로 해당하는 V-Ray 버전을 다운 받으신 다음에 사용을 하시고 나서 만약에 구십 일이 지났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구십 일 지나고 나서 render를 거시면 render가 안 될 거예요. 그럼 지금 했던 걸 그대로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. 똑같이 제품 누르고 마야 누르고 피엘이 누르고 Individual 누르면 예, 요 화면으로 나와요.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바로 하시면 되고, 처음이시면 요거 다운로드 해갖고 설치하시면 되고, 예, 이미 라이센스가 석 달이 지나서 라이센스가 끝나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하시고 그냥 기-, 기존에 깔아놓은 거 다시 render 걸어 보시면 바로 render가 되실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V-Ray 처음에 V-Ray for Maya 까는 방법과 사용 방법, 그리고 석 달 후에 예, 라이센스 끝났을 때 어떤 식으로 연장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